휴림로봇 주주 여러분, 자, 우선 민족의 대명절 추석 잘 보내시고요. 당연히 명절에 뭐하죠? 답은 하나입니다. 최박사 영상 보셔야죠. 자, 그러면 최박사가 정말 간단하고 쉽고 빠르게 10월 10일 금요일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최박사님, 나는 저점을 잡고 싶어요. 3080원부터 2925원 매수를 받아보면 됩니다. 나 좀 안전하고 싶습니다. 3480원 매수 받거나 3735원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자, 그럼 최박사 말 믿고 잡으신 분들은 반등을 준비해야겠죠. 자, 그러면 1차 목표가 3315원, 2차 목표가 3465원입니다. 전량 매도 후에 자, 3480원 또는 3735원에 시장가 매수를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중장기 목표가라서 자, 4800원부터 5370원, 그 다음에 8030원까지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 영상에 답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지난 9월 29일 영상이었습니다. 20분 18초에 최박사가 뭐라 그랬죠? 자, 여기는 박스권이에요. 대칭만큼 내려가면 1대1입니다. 그래서 A는 어떻게 움직인다? 자, 세 가지로 움직이고 B는 세 가지, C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여기는 어떤 패턴이냐? 5, 5, 5, 5! 끝입니다. 자, 우린 이걸 뭐라고 부른다? 확산 삼각형이라고 보이죠. 자, 그럼 이게 무력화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돌파해서 전고점 3480원. 확실한 건 여기입니다. 3695원, 3700원 되겠죠. 그래서 매수가를 잡아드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도 돼요. 솔직히 말해서 확산형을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뭐 그렇습니다. 여기 매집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 그래서 최 박사가 소통방에 정말 깔끔하게 적어드렸죠. 그 다음에 자, 오늘도 추가적으로 문자 대응까지 해드렸습니다. 오늘 오전 8시 5분경에 자, 최 박사님 추석 한가위 잘 보내시고요. 매번 영상 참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띄어쓰기 틀렸네요. 어허. 이번에 소통방 입장 문자와 뭐 문자 상담 남깁니다. 휴림 소통방 문자 상담 5,000주 2,800원입니다. 라고 문자 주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현재가 3,160원대 저점에서 3,160원부터 3,080원 사라고 말씀드렸어요. 돌파하면 항상 여기입니다. 단기 목표가는 현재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알려드렸고요. 그때가 1금 오전 9시 3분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10월 10일 금요일 내가 이런 추가적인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소통방 입장하셔야겠죠. 자, 그러려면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이 상단의 번호로 문자 주시면 돼요. 010-8113-8617로 문자로 두 글자 휴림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할 수 있고요. 이런 문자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추가로 휴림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가 어려우시다면 자, 이렇게 제 거 영상을 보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조금 내려보세요. 제목 아래에 따봉 아래 이렇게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면은 KYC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그 다음에 블로그 SML 링크가 있는데 이 링크들을 클릭하면은 문의 또는 블로그 보고 연락드립니다 라고 나옵니다. 자, 내가 10월 10일 금요일부터라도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타점 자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문자로 두 글자 휴림 남겨주시고요. 아까 보신 그 문자 내용, 소통방은 휴림만 있는 게 아닙니다. 다양한 종목이 있기 때문에 핵심만 빠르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휴림 문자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아까 보셨죠? 그래서 몇 주를 갖고 있는지, 아까 몇 주였죠? 뭐 3,000주였나요? 뭐 4,000주 이렇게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격까지 같이 남겨주세요. 그 다음에 내가 혹시라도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보고서까지 같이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보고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10월 업데이트된 휴림로봇 투자보고서 1페이지 지분구조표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휴림로봇 보고서가 없다면 휴림 보고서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총은 3,811억입니다. 최대 주주 휴림홀딩스가 6.61%를 가지고 있어요. 유동주주수가 63.25%, 외국인이 2.75%가량, 개인과 기관이 90.5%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요 세력 최대 주주의 평균 단가 알고 계셔야겠죠. 그 다음에 외국인은 단타형으로, 개인과 기관 중에 이 압도적인 물량을 가지고 있는 주포 세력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들이 단가가 과연 얼마인지 알고 있다면은 내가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결론이 날 수 있겠죠. 그래서 최대 주주의 평균 단가 수식을 최 박사가 다 공개했죠. 그랬더니 평균 단가 얼마다? 2173원입니다. 그리고 지난 1년간 세력이 매집을 했습니다. 그렇죠? 306억 원의 순매수를 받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은 단타니까 빼자 그랬죠. 기관계 별 동향 없기 때문에 우리는 차명 세력, 이 개인을 위시한 차명 세력의 평균 단가만 잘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오늘 16억 던지면서 찍어 누르고 있죠. 자, 그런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규칙성이 보이죠? 16억, 16억. 자, 프로그램 매수 던진 겁니다. 그러면 현재 이때 단가가 중요하죠. 차명 세력의 평균 단가 2,464원, 가만히 있는 기관의 평단가 2,574원, 검은 머리 외국인 2,453원입니다. 자, 그러면 최대 주제 평균 단가가 2,173원이었죠. 그 다음에 기관, 죄송합니다. 차명세 평균 단가 2,464원입니다. 그럼 현재 이들은 수익과 손실 중에 어느 쪽에 가깝습니까? 이걸 아셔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은 현재 자리조차 저점인 것을 인지하고 매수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현재 보게 되면은 2173원, 2170, 자, 70, 80원 잡겠습니다. 현재 최대 주주의 평균 단가의 세력으로 봤을 때 46% 수익을 기록하고 있어요. 못 던집니다. 절대 못 던져요. 2464원 잡겠습니다. 2465원 잡아볼게요.
자, 매집한 주포 세력은 더 못 던집니다. 이거 물량 던지면은 하한가 3번, 4번, 5번 갑니다. 절대 못 던져요. 특히나 최 박사가 말씀드렸습니다만 FI 세력의 평균 단가 얼마다? 이 빨간 선. FI가 던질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8월달도 말씀드리고 9월달도 말씀드리고 2220원이 평균 단가이기 때문에 주가를 올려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최 박사가 자, 2310원 저점 잡아가지고 여기까지 끌고 갔죠. 3700원까지 끌고 갔습니다. 그럼 이제 주가는 조정을 받는데 내려갈 자리가 맞아요. 그러면 현재 구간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추가적으로 어떤 이슈를 바탕으로 주가를 올려줄지 이것만 잘 파악하시고 10월 10일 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휴림로봇 투자보고서 20페이지 차트 분석 표고 따라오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휴림 보고서라고 남겨주시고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슈부터 잠깐만 빠르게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자, AI 국가대표를 선발한다는 이런 이슈가 2월달, 3월달부터 있었습니다. 그때 자, SK의 지원을 받고 있는 휴림 로봇이 섹터가 엮이면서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때 위치가 어디냐? 위치가 이쯤이죠. 자, 바닥 1070원, 자, 24년 11월을 찍고 주가가 반등에 성공합니다. 우파동으로 올라가죠. 이때 최 박사가 고점을 맞았습니다. 고점과 저점의 하락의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최대 61.8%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때가 2월 12일자였고요. 자, 얼마까지 올라간다? 2960원까지 올라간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실제로는 3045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주가는 우파동이 나오면은 A, B, C하게 내려가니까 여기 잡아보자. 첫 번째 이 라인. 자, 1800원부터 2000원 잡아라. 여기에 물량 10%를 담아보자. 그리고 나머지 90%는 어디 담아라? 1677원 담으라라고 말씀드렸고 1650원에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주가는 최 박사가 저점과 저점을 잇고 그대로 선을 한번 대어봤죠. 고점과 고점을 유추해봤을 때 여기쯤에 저항이 나올 것이다. 3610원에서 저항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고 우리는 여기에서 우리 매수 받아보자고 했죠. 그래서 올라가면 2410원, 얼마죠? 30원까지 올라간다 했던 거 10원까지 올라간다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대충 맞았고 삼각수렴이 나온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잡았죠. 2215원에 사라 말씀드려가지고 여기 팔아먹었습니다. 2800원에서 팔아먹고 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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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세요. 여기 우리 팔아먹었죠. 그 다음에 주가는 이제 N자 파동의 눌림목이 발생했을 때 여기 2800원 잡으라 그랬고 성공했고 여기 팔아먹었습니다. 3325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내려간다 했죠? 2000 제가 600원부터 2300원까지 내려간다고 했고 여기 잡아드린 거예요. 쌍바닥을. 그래가지고 사세요, 파세요, 사세요, 사세요, 파세요, 사세요, 파세요, 사세요, 파세요. 현재 이렇게 다 맞아가고 있습니다. 그때 올릴 때 어떤 이슈가 있었죠? 자, 내년도 예산 728조 AI와 R&D를 방점을 두면서 주가가 폭등을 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고리 원전 해체 소식과 더불어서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 다음 노란 봉투법 이슈로 주가가 한 번 더 올라가죠. 그 다음 이재명 대통령이 자, 규제를 합리화하자, 규제를 철폐하자라는 이런 소식과 더불어서 자, 어떻게 됩니까? 자, 올라가죠. 그 다음 내내 상승 탄력이 붙다가 갑자기 고리 2호기 계속 운전을 추후 재상정하는 소식과 더불어 주가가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value chain이 끝났냐? 아닙니다. 자, SK 최태원 회장이 AI 휴머노이드 키워라라고 말했고 휴림로봇은 SK텔레콤 협업 이런 시장이 있습니다. 누구와 STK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한 상태예요. 그리고 이재명의 100조 투자 시대와 맞춰서 휴림로봇은 산업통상자원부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다양한 이슈를 바탕으로 휴림로봇은 해외 진출에 꾀하고 있고 MOU를 체결하면서 다양한 기술력을 지금 흡수 중입니다. 아직 휴림로봇 죽지 않았습니다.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그래서 현재 구간 우리가 어디를 매집해야 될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내가 이 투자 보고서가 없으신 분들께서는 자, 상단의 번호로 휴림 보고서 남겨주시고 20페이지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혹시라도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가 어려우시다면 제 거 영상의 제목 아래에 이렇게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시면 KYC 링크가 있고요. 블로그 SMN 링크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필요한 거 적어주시면 돼요. 자, 내가 이런 지식을 좀 배우고 싶습니까? 최 박사의 기법과 노하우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세 글자 공부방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소통방 들어와서 대응을 받고 싶다. 휴림 남겨주시고요. 문자 대응 핵심 받고 싶다. 문자 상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상담 몇 주 얼마에 샀는지 남겨주세요. 그 다음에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보고서까지 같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가를 월봉으로 크게 보겠습니다. 현재 휴림 로봇의 과거 차트를 봤을 때 최대 837%에서 최소 451% 올라갈 걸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1070원 바닥권 대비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걸 보고 있고요. 자, 목표가 1차, 2차, 3차를 잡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구간, 자, 항상 이슈를 동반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가는 바닥을 찍게 되면 우파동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자, 기대감으로 이슈가 사라지고 실망 매물로 내려가는데 이때 삼성과의 피인수설이 돌아가지고 올라갔죠. 실망 매물로 A, B, C하게 내려갑니다. 이때 삼각수렴이 나오면서 우리는 목표가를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 삼각수렴의 가장 긴 파동을 먼저 찾습니다. 여기죠? 그대로 한번 대어보세요. 그랬더니 목표가 얼마 나온다? 4,800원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쯤에서 매도하는 게 맞네요. 네, 그러면 교차 검증하는 겁니다. 아, 고점과 저점이 나왔으니까 하락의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38.2에서 61.8 여기까지 반등하는구나. 그 가격 5,370원부터 8,030원인데 최 박사님 4,800원이 나면서요. 여기쯤에서 우리는 1차 매도가를 잡아보는 겁니다. 자, 뭐라 그랬죠? 38.2에서 61.8%를 반등할 것이다. 그러면 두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빨간 선과 여기 이 선 여기까지 반등한다. 대략 5,000원, 6,000원 반등하면 이 주가는 88.6%까지 고점 대비 올라갑니다. 자, 그럼 여기 팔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교차 검증해가지고 61.8%까지 올라간다. 그럼 78.6인데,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78.6%에서 88.6% 사이에서 매도하면 됩니다. 그렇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갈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갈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갈지는 가봐야 압니다. 지금 한다 사기꾼 놈의 새끼입니다. 단지 알 수 있는 건 여기와 여기까지는 반등할 수 있구나. 조정이 오면 겁먹지 말고 쓸어 담아야 됩니다. 이 구간 알려드릴 거예요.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럼 당연히 우리가 현재 구간 1시간 봉으로 봤을 때, 자, 왼쪽 어깨가 나와 있더라. 고점 대비 20%가 빠집니다. 이렇게 머리가 나온 상태에서 20%가 빠지면 여기까지 내려갑니다. 그 가격 최박사가 알려드렸죠. 그래서 우리는 매수 타점을 여기, 여기, 여기를 잡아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주가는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렇게 채널 형태로 가고 있는 겁니다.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제 올라가죠. 그러면 역헤드앤숄더 패턴의 특징은 뭐냐? 가장 긴 파동만큼 대칭 올라가니까 또 <coughs> 죄송합니다. 채널 기법으로 봤을 때 대칭만큼 올라가니까 여기쯤이 매도가 맞습니다. 그 가격이 얼마 나왔냐? 죄송합니다. 4,840원 정도에서 5,610원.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자, 오차 범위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당일 수급에 따라 가지고 최 박사가 대응시켜 드릴 겁니다. 어디에? 소통방에. 어디에? 문자로 빠르게 대응시켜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자 핵심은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저점 매수 얼마다? 최 박사 믿고 여기 잡으신 분들 그대로 끌고 가면 됩니다. 3,800, 난 저점 또 잡고 싶어요. 3,080원부터 2,925원. 나 안전하게 하고 싶습니다. 4,800원 돌파할 때까지 관망하시거나 3,730원 돌파할 때까지 관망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혹시라도 자, 이런 분도 계실 수 있겠죠. 자, 최 박사님 저 인증 영상 보고 싶어요. 여기 맞은 거, 그 다음에 여기 맞은 거, 여기 맞은 거. 자, 한번 좀 확대해 볼까요? 여러분께서 혹시 이런 인증 영상 보고 싶으시면 인증 영상 많습니다. 많아요. 자, 어디인지 알려드릴게요.
여기 고점 인증, 여기 인증, 여기 인증, 여기 인증, 삼각수렴 인증, 여기 인증, 여기 인증, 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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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세요, 사세요, 파세요. 그 다음에 사세요, 사세요, 파세요, 사세요, 파세요, 사세요, 파세요. 한번 실패했죠. 미안해요. 그 다음에 돌파함에 들어갔습니다. 사세요, 파세요, 사세요, 파세요, 사세요, 파세요, 사세요, 파세요, 사세요, 파세요. 이 모든 인증이 일단 여기 자를게요. 중간 자르겠습니다. 이쯤 정도가 다 어디에 있냐? 최 박사가 영상을 하도 많이 찍어가지고요, 긴가민가 한데요. 여기 보시면 30분짜리 영상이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35분짜리 영상 추석 전 5,000원 폭등한다 나와 있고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종목을 자, 잠깐만요. 언제 머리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9월 19일자 영상에 보시면 17분 52초의 내용입니다. 자, 당연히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9월 19일이기 때문에 당연히 20일자부터는 인증 내역이 없죠. 그러면 하나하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문자로 인증하면은 자, 아이고 세상에나 많네요. <laughs> 많아. 자, 보겠습니다. 자, 20일날 문자 대응하고 8월 27일, 28일, 9월 2일, 9월 10일, 9월 15일, 9월 17일, 18일, 그 다음에 자, 여기 아닙니다. 미안해요. 그 다음에 22일, 23일, 24일, 그 다음 25일, 26일, 29일. 제가 또 며칠 쉬었나 보네요. 아하. 30일, 그 다음에 10월 2일 이렇게 제가 인증 다 했습니다. 그래서 보세요. 자, 19일 날 거까지 인증이 돼 있으니까 이거 다 건너뛰고요. 나머지 자 22일 거부터 한번 자 빠르게 인증하겠습니다. 이런 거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여기 사세요, 파세요, 사세요, 파세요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자, 그 다음 20일 끝났고요. 자, 23일 자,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것들 최박사 다 인증을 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요. 저도 뭐가 맞은지도 몰라요. 좀 미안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타점 다 알려드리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 빠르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휴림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26일자, 자, 그 다음에 27일, 27일 없네요. 29일. 아마 토요일날, 일요일날 제가 쉰 것 같습니다. 미안해요. 그 다음에 30일. 자, 이렇게 알려드리죠, 여러분들께. 최 박사가 뭐 여러분들 틀린 적이 있던가요? 그래, 오늘자 이 내용까지 완벽한 대응이었습니다. 그래서 인증 영상 보시고요. 최 박사가 와, 저놈 쟤 뭐지 싶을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잘 맞을 수 있나. 제 기법과 노하우를 현재 100% 무료로 전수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는 10월 12일 일요일 날 추석 끝나고 최 박사가 온라인과 오프라인 내방을 통해 가지고 제 기법과 노하우를 교육합니다. 이거 팔아먹으려면요, 1억 원어치 팔아먹을 수 있습니다. 저는 돈을 받은 사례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런 지식을 좀 배우고 싶다. 인증 영상 보고 오세요. 문자로 세 글자 공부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거 영상 중에 30분짜리 막 뭐 29분, 28분 막 이런 영상 긴 거 있잖아요. 여기에는 다 인증 영상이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백문이 불여일견. 자, 그 다음에 최 박사가 혹시라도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가 어렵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제목 아래에 댓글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그렇죠? 여러분께서 필요한 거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현재 여러분께서 자, 이렇게 제가 잘 맞으니까 추천주 이벤트라고 있습니다. 어떤 추천주 이벤트냐? 간단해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요. 문자로 자, 세 글자 추천주 남겨주세요. 그럼 이 추천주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딱 보면 답이 나오죠. 아, 저점 고점 바로 나오실 겁니다. 그래서 수익이 몇 퍼센트로 보고 있냐? 대략 113%로 보고 있습니다. 자, 답은 간단합니다. 선만 그으면 돼요. 고점과 고점, 저점과 저점 이었을 때, 자, 오르고, 자, 잠깐만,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그러면은 현재 여기 와 있고 반등인데, 자, 더 내려가 봤자, 자, 그렇죠? 이거 분할로 잡거나 여기 돌파 시작과 따라간다면은 수익이 좀 낮아지지만 단기적으로 80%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최소 올라가는 61.8%로 봤을 때, 자, 얼마를 챙겨갈 수 있다? 고점과 저점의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최소. 여기가 여러분들 80%입니다. 여기가 113% 지금 긁었을 때요. 자, 주가가 여기 돌파하면 좀 낮아지겠죠? 50%. 좀 낮아집니다. 좀 어쩔 수 없죠. 여기가 80%가 됩니다. 그래서 자, 이런 추천주 받고 싶다 하시면은 추천주 남겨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추천주 남겨주시고요. 뭐 매수가 매도가 진단 받거나 비중 조절 포트폴리오 무료 세력주도 받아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는 자, 내가 추천주 받고 싶다. 추천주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이런 지식을 배우고 싶다. 공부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통방 들어와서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받고 싶다. 휴림. 그 다음에 문자 대응 핵심만 받고 싶다. 문자 보고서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 그리고 상담 필요하다. 상담 몇 주 얼마 원 이렇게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고요. 풍성한 한가위 되시고요. 10월 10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